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수익만을 쫓아가는 한서준입니다. 오늘 온코닉테라퓨틱스의 주가가 굉장히 의미 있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최근 십일 거래일 중에서 최고 가격의 상승 마감을 보여주었는데요. 오늘 종가가 굉장히 중요했죠. 물론 지난주 금요일 이후로 이미 확정이 났습니다만 왜 오늘 종가가 중요했습니까? 오늘 종가 기준으로 경고 종목 해제 여부를 판단하기 때문이죠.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 이미 말씀드렸었잖아요. 보세요. 시월 이십육일 어제 날짜고요. 온코닉테라퓨틱스 투자 경고 해제 확정 무조건 풀매수 하세요 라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었습니다. 이미 투자 경고 종목 해제는 확정이 났고, 그래서 오늘 안심하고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 마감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공시 내용을 토대로 정리했습니다. 이는 최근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했었던 부분이죠. 오늘 종가 기준으로 투자 경고 종목 해제 여부를 판단하는데, 자, 오늘이 최초 판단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세 가지 요건에 모두 해당하지 않아야 그 다음 날인 내일 경고 종목에서 해제가 되죠. 그랬을 때 최소 가격 이만 육천삼백 원만 넘지 않으면 된다라고 했죠. 그런데 보세요. 오늘 종가 이만 원도 되질 않습니다. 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즉 내일부터 경고 종목에서 해제가 된다라는 얘기죠. 물론 경고 종목에서 해제가 된다라고 해서 다 해결되는 것도 바로 추세 전환을 만들면서 폭등이 바로 시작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동안 제한됐었던 매수 심리도 다시 가동되면서 새로운 국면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만큼 곧 추세를 만들고 오를 거라는 얘기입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온코닉테라퓨틱스 저평가된 주식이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죠. 지금 시총은요, 말도 안 되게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자큐보만 따져도 일조 이상의 시총이 나와야 하고 네수파립까지 따지면 이조 이상 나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열 배까지 먹을 수 있는, 그러니까 텐배거가 가능한 그런 기대를 걸 수 있는 거죠. 그만큼 온코닉은 굉장히 valuation 가치가, 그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종목입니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업계 내에서도 주요 제약사들의 롤모델이다라고 이렇게 불리고 있지 않습니까? 온코닉테라퓨틱스는 제일약품에서 신약 연구개발 부문을 따로 떼내어서 설립된 자회사죠. 이런 흐름은 제약업계에서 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 전통 제약사들이 신약 연구개발 자회사 설립을 통해서 알앤디 전문성을 극대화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개발 중인 유력한 알앤디 파이프라인을 자회사가 담당하는 방식으로 좀 더 효율적인 신약 개발에 나서고 있죠.
최근 다수의 전통 제약사가 신약 개발 전문 자회사를 잇따라서 설립하고 있습니다. 특정 신약 과제를 전담하면서 외부로부터 알앤디 재원을 조달하고 단기간에 주식시장 상장에까지 성공한 우리의 온코닉테라퓨틱스가 지금 전통 제약사들의 롤모델인 거죠. 최근에도 종근당이 신약개발 전문기업인 아첼라를 자회사로 신설하고 창립식을 개최했었습니다. 신규 파이프라인 발굴과 임상 진행, 기술 수출 및 상용화 등의 업무를 추진하는 기업인 건데 딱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기업 형태인 거죠. 기존에는요, 제약사 내부에서 진행하던 이 신약 개발, 신약 연구개발 방식은 자금 조달에 있어서 좀 제한적인 어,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이미 성장한 기업 내에서 진행하는 연구개발이다 보니까 신규 자금 조달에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 만약에 실패한다라고 하면 타격 또한 굉장히 컸기 때문에 리스크 역시 굉장히 큰 상황이었죠. 왜냐하면 신약 하나 개발하는데 시간에 대한 투자도 그렇고요, 비용에 대한 투자도 어, 굉장히 크게 투자가 되고 있기 때문이죠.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제약사들이 지금 알앤디 전문 기업을 자회사로 설립을 하고 있는 건데, 이로써 자금 조달도 유리해지고 리스크도 줄이면서 효율도 높일 수 있다는 점에 제약사들이 너도 나도 알앤디 자회사를 설립하고 있는 중인 겁니다. 주요 제약사들은 이미 알앤디 자회사들을 설립해 왔었습니다. 보시면은 뭐 일동홀딩스, 대웅제약, 동아에스티, 안국약품, 일동제약 등등 굉장히 어, 다양한 전통 제약사들이 알앤디 자회사를 설립해 왔죠. 그런데 여기서 제일약품의 온코닉테라퓨틱스가 유일하게 상장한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강력하다. 또 그만큼 온코닉의 valuation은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월부터 상승한 주가가 고점까지 무려 세 배 이상 급등을 한 거죠. 그리고 지금 숨고르기 막바지에 들어갔고요. 내일부터 경고 종목이 해제되는 시점부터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갈 거라는 거죠. 물론 십일월 삼일 삼백 퍼센트 무상증자에 따른 신주 상장이 예정되어 있긴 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죠. 이에 대해서는 내일 경고 종목 해제된 첫 흐름부터 확인하고 제가 따로 또 영상을 찍어서 어, 말씀드릴게요. 아직은 논할 때가 아닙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내일 영상도 꼭 확인하셔야겠죠. 오늘은 내일 어떤 흐름이 나올 것이냐, 또 앞으로 어떤 전개를 예상해야 되는가, 이게 핵심 내용이에요. 사실 온코닉테라퓨틱스의 핵심 모멘텀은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반복해봤자 귀만 아플 거예요, 솔직히. 자, 뭐예요? 자큐보, 그쵸? 그리고 뭡니까? 네수파립이죠. 네수파립. 자큐보와 네수파립이 핵심 모멘텀인데 이를 기반으로 온코닉테라퓨틱스의 가치는 대충이라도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가치는 지금의 가치, 지금의 육천억 정도의 이 시총 가치가 아니라 훨씬 더 크다라는 거죠.
최소 시총 이조 이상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주가도 그 이상 올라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한번 크게 눌린다고 해서 걱정하면서 투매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못 먹을 수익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손해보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핸들링하면서 역대급 수익을 먹겠다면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하나 알고 가셔야 될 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지금 화면에 띄워드린 텔레그램 채널에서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원픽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보시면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어요. 이 원픽 종목들 제가 장 시작 전에 하루 최대 세 개 종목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 장 시작 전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원픽 종목들을 확인하시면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급등이 나왔을 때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원픽 종목들 총 세 개의 원픽 종목 어, 추천해 드렸는데요. 날짜도 시월 이십칠일 확인되실 거고요. 보시면 첫 번째 원픽 종목으로 삼성중공업을 제가 추천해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어떤 흐름 나왔습니까? 보세요. 불기둥 쏘아 올렸죠. 장중 최고 십팔 점 칠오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수익률로는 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픽 종목도 조선주 엔케이라는 종목을 추천해 드렸고요. 이 종목 또한 보다시피 장중 급등이 나오면서 십칠 퍼센트 이상의 상승폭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수익률만 십오 퍼센트 가까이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원픽 종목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어떻습니까? 이 종목은 무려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최대 십팔 퍼센트의 수익까지 챙겨드릴 수 있었죠. 오늘뿐만 아니라 지난주 삼영과 그리고 엑시콘, 엘엔에프도 분명한 수익을 크게 챙겨드렸던 종목이었고요. 그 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뭐 삼영엠텍도 그렇고요. 뭐 한라캐스트, 제니스로보틱스 전부 다 급등이 당일에 나왔었죠. 이렇게 매일같이 추천드린 종목들이 그만큼 확실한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이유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재료에 대한 모멘텀이에요. 모멘텀. 이 모멘텀이 지속성을 띠고 있느냐, 이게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매집의 흔적이 있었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종목들 보시면 삼성중공업 어떻습니까? 그동안 꾸준히 매집이 진행됐었고 추세 전환의 흐름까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재료에 대한 모멘텀과 함께 추천을 드리고 수익도 크게 내드렸던 거고요. 엔케이도 마찬가지죠. 급등 후에 매집 구간들을 전부 다 확인할 수가 있었고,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의 그런 흐름 속에서 제가 공략을 타점을 잡고 그 타이밍을 알려드렸던 거고요. 그만큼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에서 매일마다 알려드리는 이 원픽주들의 수익들은 정말 꾸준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사백 명에 가까운 분들이 이미 입장하셔서 수익을 보고 계세요. 지금 계속해서 하루에 한두 명씩 이렇게 입장을 하고 계신데 이분들이 지금 입장하셔서 매일 수익을 보시면서 그리고 이 수익들을 검증해 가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당연히 여러분들도 입장을 하셔야겠죠. 심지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는 설명란에 더보기를 눌러도 나오는 똑같은 링크고요. 이 링크를 통해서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일단 입장부터 하세요. 입장하셔서 하루 이틀 혹은 일주일이라도 지켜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매일같이 지켜보면서 제 원픽 종목들이 정말 확실한지, 수익이 확실한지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확인부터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 확실하다고 느껴진다면 그때부터 조금씩 직접 매매에 참여하셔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급등주 원픽 채널 링크를 통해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현재 우리나라 바이오 시장이 어떻습니까? 지금 K바이오가 비약적인 발전과 함께 글로벌 시장에 판을 흔들고 있죠. 오늘도 디앤디파마텍이나 보로노이, 삼천당제약, 나이벡, 큐라클 등등 개별 특징주 뉴스도 나오고 있을 정도로 지금 K바이오가 글로벌 시장의 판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백이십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국내 제약산업을 이끌고 있는 전통 기업들에 대한 관심도는 낮은 게 현실이에요. 하지만 이들 또한 그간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토대로 꾸준히 각자의 성과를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제일약품인 거죠. 제일약품은 신약 개발 기업으로 완전히 체질을 바꿨습니다. 특히 자회사인 온코닉테라퓨틱스를 통해 신약 알앤디에 집중하면서 글로벌 의약품 시장에서 차별화할 수 있는 무기를 확보해가고 있죠. 그중 하나가 바로 자큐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확보해가고 있는 게 바로 네수파립이죠. 긍정적으로는 외형 성장과 내실 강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라는 겁니다. 제일약품은요, 그동안 다른 제약사의 의약품을 판매하는 다른 제약사의 의약품을 판매하는 전략을 통해서 연간 육천억 원 이상의 매출을 거두는 기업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너 삼 세인 한상철 제일약품 공동대표가 이천이십 년도죠. 오 년 전에 신약 연구개발 백 퍼센트 자회사인 온코닉테라퓨틱스를 출범시키면서 전환점을 맞이했어요. 원래대로라면 제일약품은 다른 제약사들의 그런 의약품을 유통하는 게 주요 매출처였지만 온코닉테라퓨틱스를 통해서 자체 개발한 신약을 통해서 매출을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자체 수익 기반의 효율적이고 전문적인 알앤디와 투자 선순환 구조의 구축 차원이었던 거죠. 그리고 작년 시월 삼십칠 호 국산 신약인 자큐보를 출시하면서 그 역량을 입증하기 시작합니다. 자, 자큐보는요, 느린 작용시간, 또 야간 삼분비 등 삼십여 년간 처방되었던 피피아이 계열 치료제의 한계를 극복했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출시 일 년 만에 블록버스터에 안착을 했습니다. 이는 수치로 확인할 수 있어요. 자큐보는요, 출시 후에 작년 매출 백사십팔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제약바이오 업계에서는 통상 연매출 백억 원 이상부터 블록버스터 의약품으로 분류하는데, 자큐보는 출시하고 단 삼 개월 만에 이 블록버스터급으로 안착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올해 상반기 매출만 백팔십육억 원이에요. 백팔십육억 원. 또 한 번 백억 원을 돌파했죠. 올해 전망치가 지금 이백사십구억 원이었습니다. 이 추세면요, 이 전망치를 크게 돌파할지도 몰라요. 삼 분기 매출만 지금 백칠십억 가까이 추정하고 있는 상황이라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죠. 이를 바탕으로 후속 파이프라인인 네수파립을 개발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이미 자큐보를 성공하고 나서 매출도 우상향하고 있고, 이 자큐보를 캐시 카우로 삼고서 지금 뭘 하고 있다고요? 네수파립을 개발하면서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지금 개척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네수파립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수파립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임상 관련 소식들이나 또 이외의 관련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뭐 임상 관련해서는 췌장암 관련 적응증 대상으로 임상 이상에 대해서 허가가 나왔고 지금 진행 중이죠. 그리고 셀트리온과 공동으로 진행하는 난소암 적응증에 대해서는 임상 이상의 신청까지 했고요. 이외에도 뭐 전임상 연구 국제학술지에 또 게재가 됐다라던가 호주에서 특허를 취득했다라던가 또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됐다라는 점, 이게 사실 또 중요해요. 왜냐? 희귀의약품은요, 임상 이상 데이터만으로도 상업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신약 네수파립 치료제 관련해서 어, 새롭게 또 신약을 출시하는 데 있어서 기간을 그만큼 크게 단축시킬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지않았다. 네, 네수파립으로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개척 완료하는 것은 머지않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수파립마저 지금 상업화에 성공하게 되면 매출 확대로 이어지면서 온코닉테라퓨틱스의 상상 이상의 퀀텀 점프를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주가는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큐보 올해 매출만 오백억 원 이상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전망치는요, 내년에 갈수록 더 커질 거고, 여기에 더해서 지금 어떤 거요? 네수파립이죠. 네수파립까지 더해지면 온코닉테라퓨틱스의 시총은 무조건 이조 이상 가야 제대로 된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종가가 이만 원이라고 치고 딱 열 배 정도 잡으면 돼요. 열 배.
그럼 얼마입니까? 이십만 원이죠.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이면 시총이 약 이조 이천억 원이 넘을 겁니다. 이조 이천억 원이. 딱 뭐예요? 텐배거죠. 텐배거를 노리고 가는 거예요. 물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하는 목표치긴 합니다. 관점을 좀 짧게 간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텐배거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전고점을 넘기고 최소 십만 원은 먹는다라고 생각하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중요한 시점은 이제 내일이죠. 내일. 경고 종목 해제로 수급이 제한됐던 게 풀릴 테니 신용 매수세도 좀 유입이 될 가능성이 있고요. 매수세 유입에 빠르면 내일부터 추세를 다시 한번 만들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딱 말씀드렸죠. 이만 원 이하에서 무조건 물량을 쓸어 담아야 된다라고. 왜였습니까? 자, 고점 이후로 가격 조정 확실하게 받았어요. 차익 매물 나오면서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중요했던 건, 당시에 중요했던 건 뭐였습니까? 어디서 과연 가격 방어를 해주느냐, 이게 정말 중요했죠. 여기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딱 십일선이다. 이 십일선 기점으로 가격 방어 나올 거고 여기서 주가가 잡아준다라고 하면 이 구간이 하나의 전환점이 될 거라고 했죠. 왜였어요? 그동안 구월부터 올라온 이 추세가 기준이 십일선이잖아요. 십일선, 파란색 십일선. 보시면 어떻습니까? 추세 만들고 숨고르다가 십일선 부근에서 급등이 나왔고 똑같이 숨고르다가 십일선 부근에서 급등이 쭉 나왔죠. 그리고 지금 이 십일선에서 주가를 잡아주고 있잖아요. 십일선은 이 흐름 따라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선 부근이 가격 방어 구간이자 강한 지지 구간이다 말씀을 드린 거예요. 지금 이 추세, 단기 추세 꺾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잡아주고 있죠. 그리고 다시 단기편 골든크로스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정배열 다시 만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곧 추세를 다시 만들 거라는 거죠. 설령 밀려도 이십일선이라고 했어요. 이십일선. 그쵸? 하지만 아직까지 이십일선 전혀 오지 않았고 이미 십일선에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곧 출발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지금 흐름을 보면요. 최근 단기 추세가 꺾인 이후로 이십일선 추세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가까워졌죠. 이 위치가 가까워졌습니다. 늦어도 단기 이평선과 이십일선이 만나는 그 지점. 이런 지점. 이 지점. 이 지점에서는 추세 전환이 확실하게 나올 거예요. 그때까지는 무조건 물량을 모아가야 됩니다. 얼마까지요? 이만 원 부근까지 물량 모아가야 된다. 오늘 조금 상승했다라고 해서 어? 하고 이제 매도하는 분들 있죠. 분명히 있습니다. 정말 멍청한 거예요. 이제 곧 시작인데 왜 벌써 끝내려고 합니까? 지금은 기다릴 때다. 언제까지요? 텐배거 노리셔야죠. 텐배거. 그쵸? 설령 성격이 급해서 오래 못 기다린다라고 해도 최소한 신고가에서는 수익을 챙겨 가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무조건 매도할 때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제 내일 이후로 수급면에서 중요해진 건요, 삼백 퍼센트 무증에 따른 신주 상장이에요. 신주 상장. 삼백 퍼센트 무증에 따른 신주 상장일은 십일월 삼일이에요. 십일월 삼일. 이 신주 상장에 따른 주가 흐름 영향에 대해서는 제가 내일 주가 흐름을 보고 판단해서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원픽 종목들을 하루 최대 세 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장 시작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해당 종목을 확인하시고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매수 가격 시초가 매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급등이 나왔을 때 자유롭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모든 종목들이 백 퍼센트 전부 수익이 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탈 시에는 손절이 필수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드리고 있는데, 최근 이 종목들 전부 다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평균 최대 수익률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데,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런 수익들을 챙겨라 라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꾸준한 수익이에요. 꾸준한 수익. 단순히 오 퍼센트 수익이라도 급등이 나오면 여러분들 능력과 수익을 자유롭게 챙겨 가시라는 겁니다. 오 퍼센트 수익이라도요. 왜? 오 퍼센트 수익이라도 매일매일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다 보면 이 오 퍼센트의 수익이 굉장히 큰 수익금으로 쌓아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사백 명에 가까운 분들이 지금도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이분들이 수익에 있어서는 검증을 해드린 거죠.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에 이 댓글 보시면은 고정 링크, 링크 걸어뒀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 채널 입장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편하게 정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들어오셔서 일단은 지켜보세요. 수익이 정말 확실한지 직접 확인부터 하신 뒤에 본격적으로 직접 매매에 참여하셔도 늦지 않으니 일단 들어오셔서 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 여러분들 늦지 않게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온코닉테라퓨틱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종가 마무리했고요. 내일 경고 종목에서 해제가 되면서 수급 제한이 풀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에 따른 수급 유입이 굉장히 중요 포인트가 돼요. 내일 수급 유입이 되면서 추세를 만들기 시작할지 아니면 이 구간에서 여전히 횡보할지, 이게 사실 관건이긴 하죠. 어, 제가 봤을 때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바로 추세를 만들고 출발할 가능성도 있지만 또 잠시 눈치 보면서 움직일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여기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온코닉테라퓨틱스 시총 이 조 이상 가야 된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은요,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십일월 삼일 이 신주 상장 관련해서는 제가 내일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내일 주가 흐름 경고 종목에서 해제가 되고 난 첫 흐름을 보고 판단을 할 거기 때문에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내일 영상도 꼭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